안녕하세요. 하마스 공격으로 인한 필리피노 세 번째 사망자를 확인했습니다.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주 이스라엘 필리핀 대사관은 하마스 공격으로 인한 필리피노 세 번째 사망자를 확인했습니다. 차후 DNA 검사를 통해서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현재 3명은 여전히 실종 상태입니다. 처음 2명 사망자는 키부츠에서 발생했습니다. 세 번째 사망자 겔리에노르와 부인 클라리스 파체코는 하마스 공격이 있던 날 마지막 메시지를 나눴습니다. 부인은 하마스에 끌려가던 사람들 중에서 남편과 함께 일하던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이 동영상 이후 소식이 끊어졌습니다. 부인은 정부가 나서서 죄 없는 사람들을 도와달라고 대통령에 호소했습니다. 레푸엘라 토레스라는 돌보미는 폭격 시 지하에 숨어 자신이 돌보던 시니어를 35시간 돌보면서 오직 물 한 병뿐이었다고 상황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문을 잠궈 놓았는데 밖에서 총소리가 들렸지만 하마스가 들어오지 못해서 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가자지구에 있는 70명의 필리피노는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사이의 무력 충돌로 인해 귀국을 원하고 있다고 외교부 차관 에두아르도 데베가가 밝혔습니다. 외교부는 이를 위해 이스라엘과 이집트 측과 외교적 조치를 위해 접촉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10월 31일 Special Non-Working Day로 선포했습니다. 바랑가이 선거와 관련한 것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33%의 필리피노는 지난 12개월 동안 삶의 질이 나아졌다고 생각한다는 SWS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11%는 아주 많이 나아졌다고 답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해경은 신입대원들에게 비공식적인 비용을 지불하게 한 이유로 10명의 훈련 책임자를 해고했습니다. 나머지 훈련 책임자들은 다른 곳으로 보직을 전보했습니다. 3주 전 이런 사실을 입수한 해경은 일단 전원을 업무에서 배제했었는데 이번에 최종적으로 10명을 해고했습니다. 해경훈련비는 인원당 43,000페소이고 이는 이미 정부에서 지출해서 개인은 무료입니다. 온라인상에 올라온 불만사항에는 훈련생들에게 기부금을 요구하고 비싼 추가 유니폼 구매를 강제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Meralco는 전기료를 올린다고 안내하면서 Meralco도 허리띠를 졸라맨다고 했습니다. Meralco는 두 달 연속 전기세를 올립니다. 킬로와트아워당 42.01센타보가 인상됩니다. 200킬로와트아워 사용 가구는 84페소의 요금 인상 효과가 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10월 10일부터 16일을 평화중재위원회 주간으로 선포했습니다. 바랑가이 직원들이 지역사회에서 평화와 질서를 유지하는 책무를 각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내무장관의 주관으로 행사나 프로젝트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Skyway Stage 3 Project 공사와 관련하여 일부 도로가 통제된다고 MMDA가 밝혔습니다. 10월 21일 저녁 10시부터 22일 저녁 7시까지입니다.
발렌수엘라 Street corner 토마스 클라우디오, 비타 Street corner 토마스 클라우디오 Street, 퀴리노 Avenue corner 토마스 클라우디오 Street과 지저스 Street corner 등 4곳입니다. 운전자들은 우회도로를 확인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안티폴로 시티에서 최근 사망한 14세의 5학년 학생은 교사가 때린 것이 사망 원인이 아니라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유가족들은 교사를 살해 혐의로 고발한 상태인데 혐의를 벗었습니다. 그러나 아동학대는 여전히 처벌 대상입니다. 부검 결과 사망 원인은 뇌출혈과 부종인데 이는 교사의 체벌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경찰의 결론입니다. 뇌출혈은 이미 발생한 상태였고 증상이 없다가 갑자기 발현하는 것이 보통이라는 의사의 소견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통계청은 통계청 데이터 시스템 하나에서 데이터 유출이 있었던 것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유출에 영향을 받은 것은 극히 일부 시스템으로 아이디 발급과는 연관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데이터 유출 의심이 발견된 것은 10월 10일입니다. 통계청은 관련된 추가적인 조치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Ang mga kaibigan ay mahalaga. Ang mga kaibigan ay mahalaga. Let's repeat it again. Ang mga kaibigan ay mahalaga. Ang mga kaibigan ay mahalaga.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